취득할 때는 개인 명의가 있고 법인 명의가 있잖아요.
아, 예, 맞아요.
거기서는 어떤 걸로 합니까, 주로?
개인 명의도 하고 뭐 법인 명의로도 하고 하는데 저는 법인 명의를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아, 법인으로?
네, 미국 같은 경우는 소송의 나라기 때문에 만약에 개인으로 취득하는 경우에는 좀 소송을 당했을 경우에 개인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개인도 변호사 하면 되잖아요.
네, 그런다고 하더라도 돈이 들어가잖아요. 피해 보상 다 해주고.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위치한 주택에 그 스프링클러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물이 새서 이게 보도블럭으로 내려왔고 거기가 얼어가지고 누가 넘어져가지고 다쳐요. 그럼 그 집주인을 고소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면 그거 다친 거 다 물어줘야 돼요.
음.
근데 이제 법인인 경우는 이제 좀 그게 힘들죠. 그거 하는 거. 왜냐면 법인 찾기도 힘들어요. 그 집에 누가 소유주인지도 그거 또 찾기도 어렵고 그거 진행하는 것도 되게 어렵고 이런 피해 보상 범위 자체도 완전히 달라요.
음. 그 신분이 개인이냐 법인이냐에 따라서 등기부 때문에 나오지 않나 바로?
네. 네. 그렇기는 한데 일단은 법인 자체가 이게 자신을 보호하기는 더 좋다고 봐요. 네. 그리고 이제 법인은 뭐 엘엘씨로 할지 뭐 코퍼레이션을 할 때 뭐 거기에 따라 또 달라지긴 하는데 어, 자기가 투자한 만큼 그 이상은 피해를 안 보게 되어 있거든요. 그거 아시죠?
아, 유한 책임, 무한 책임.
네네, 맞아요.
네.
네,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움직이기도 하고 한국분, 그러니까 비거주자들 같은 경우 있잖아요. 그분들은 이제 이건 진짜 꿀팁인데 이거 풀어도 될까요?
아, 네.
예, 이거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취득하는 방법에 따라서 자기를 비거주자에서 거주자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고.
합법적으로.
네, 근데 이게 좀 되게 복잡한 절차가 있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미국에서 살지 않고 한국에서 그냥 거주자로서 미국을, 미국의 부동산을 구입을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직접 구입을 해요. 그러면 퍼프타라고 그 외국인에 대한 특별법에 적용이 돼요. 그러면 물건을 팔 때 십 퍼센트 정도를 매입자가 홀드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물건을 팔았을 때 구십 퍼센트만 일단은 매입 가격을 받고 십 퍼센트는 매입자가 돈을 안 내고 있다가 이제 클로징이 끝나고 나서 매, 매입자가 매도자 대신 세금을 매도자의 세금을 미리 내줘요. 왜냐면 하-, 미국에서는 혹시 양도소득세 안 내고 튈까 봐. 그러니까 매입자를 통해 가지고 먼저 이제 세금을 내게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뭐 그 다음 사월 달 아니면 그해 사월 달에 이제 세금 보고할 때 다 정산을 해서 그 돌려주거나 뭐 이제 어떻게 보면 보증금 같은 개념이에요. 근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 돈 자체도 캐시 플로우인데 이게 예, 이게 예, 묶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묶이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내가 미국에 내 자신을 거주자로 만들어요. 사는 곳은 한국이지만 그렇게 되면 그 퍼프타가 적용이 안 돼요.
아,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어떤 이런 복잡한 방법으로 취득을 하게 되면 유형자산을 무형자산으로 만들어가지고 내가 외국인인데도 불구하고 어, 증여세랑 이런 것까지 공제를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복잡한데 그냥 바로 부동산을 구입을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법인이랑 트러스트라고 신탁이에요. 신탁을 같이 별도로 세워요. 그런 다음에 내가 부동산을 구입할 가격을 법인에다가 다 지분으로 줘요.
주고 법인에서
네, 그러면 그 지분을 거기에 있는 그 지분을 얘네들이 어, 신탁에다 옮겨요.
네.
그러면 신탁이 그 돈을 가지고 다시 법인을 먹어요.
먹는다는 게 어떤 의미죠?
예, 법인을 이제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신탁이 법인 소유자가 돼요. 그런 다음에 신탁이 어, 이, 이 법인, 이제 신탁이 소유하고 있는 법인이 부동산을 매입하게 돼요.
네. 네.
그러면 무형 자산이 돼버리고 이제 세율 자체도 개인 소득세 그게 아니고 이제 법인세율이 되고 <laughs> 이제 비용 처리하는 것도 더 쉬워지고 어, 무형 자산이기 때문에 이제 다른 사람이 받는 것처럼 그 공제되는 거 그런 것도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죠.
법인세로.
그렇기 때문에 물건을 구입하시기 전에 꼭 회계사님이랑 그 세법 변호사님이랑 하셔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 이게 비거주자는 이게 거의 필수 아닙니까, 그럼?
네, 맞죠. 근데 이거 모르는 분이 정말 많아요.
생으로 그냥 가서 에이전트하고 이게 할 수 있는 그게 아니네요. 이걸 꼭 해야 돈이 세이브가 되겠네요.
네, 엄청 되죠. 그리고 이제 목적에 따라 다른 거잖아요. 나는, 아, 그러니까 미국은 법인세율이 이십일 퍼센트예요. 이게 누진세가 아니고 무조건 이십일 퍼센트예요. 그리고 개인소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 누진세고.
네.
근데 나는 그냥, 난 돈을 많이 벌 것 같으니까 난 법인세로 난 엄- 할래. 그리고 비용 처리도 다 할래. 그리고 이제 법인으로 하면 당해 처리될 수 있는 부분들도 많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난 세금을 혜택을 받을래. 그러면 그런 식으로 이제 구입을 해서 그런 다음에 나는 돈을 내 자식한테 물려줄래. 근데 한국에서 물려주자니 다 뜯겨요.
막 다 뜯겨. 막 이렇게 뜯겨 막.
다 뜯겨요.
네.
그런, 그러면 이제 이런 걸 이용을 해서 나는 증여세랑 이런 것들을 공제를 받을래. 백삼십억, 이백육십, 이백육십억. 그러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움직이시는 거죠.
개꿀이다.
네.
아니 이게 뭐 이게 저기잖아요. 불법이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어, 아니에요.
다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는 법은 어떻게든 만들어놔요. 그래 놓고서는 예, 이렇게 해놓고서는 여기다 빠져나갈 구멍을 또 만들어줘요.
이런 거 안 막네.
그래서 너 숙제해라.
아, 숙, 열심히 하면 혜택, 어, 혜택이 있으리.
숙제하면 음, 내가 도와줄 건 도와주겠다. 네, 대신 공급만 잘해라.
아,
네, 대신 공급만 잘해가지고 우리 국민들 주거 안정만 기여해라.
안정에 기여해라.
예, 그런 시스템이에요. 네, 그러니까 직접 취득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제 우회해서 취득을 하면 이런 세금 혜택을 볼 수도 있는 거죠.
우회하여. 어. 근데 그런 거는 할 때 그럼 비용 같은 건 많이 안 듭니까?
좀 들죠. 그래서 그거 이제 신탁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제 신탁이 얼마나 복잡한지에 따라 또 다 다른데 그러면 그 그거 담당하시는 또 변호사가 있으세요. 그 전문 변호사님. 네, 그분을 통해서 만들고 그다음 법인은 이제 어, 직접 세우시던지 아니면 복잡한 경우에는 회계사 통해 가지고 하는데 둘 다 다 해서 한 이천 불 정도면 할 것 같아요.
어? 그게 안 비싼데?
아, 막, 막 한국처럼 막 뭐 계약서 한다고 막 백십만 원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어.
네. 그래서 그 정도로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자기를 보호할 수 있으니까 좀 재산이 좀 많으신 분들, 그리고 나는 조금 더 정부에 난 뜯기고 싶지 않아 이러신 분들은 이제 그런 식으로 우회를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럼 최종적으로 남는 거는 트러스트가 부동산을 무형자산으로 갖게 되는 형태가 이제 최종 남는 형태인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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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만 설명을 드렸는데 그거 말고도 방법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일단은 세법 변호사님들이 추천을 하는 방법은 이 방법이에요.
아.
이게 제일 합리적이다.
아, 기본. 아, 기본.
예, 제일 외국인 비거주자 투자자들한테 제일 좋은 방법은 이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 이거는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더 자세한 거는 이런 블로그에 제가 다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취득 방법에 대해서. 그래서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가 막힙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매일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전문가들하고 협업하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좋은 정보를 이렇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
저는 꽁돈으로 이렇게 얻어 걸리고 막 이러는 변호사가 아닙니다. 열심히 <laughs> 막 이렇게 일하고 <laughs> 네, 네, 정말 열심히. 저 진짜 맨날 맨날 일하고 공부해요. 어, 엄청.
아니, 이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이거 자료? 여러분, 인터뷰, 인터뷰 한다고 자료를 막 까시더라고요.
네, 이거 진짜 보여줘야 돼요.
책상에다가. 그래갖고 나는 뭔가 싶었거든요?
이거 보여주세요.
이거 보세요. 아, 이래서 성공할 수밖에 없구나. 이게 딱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 인터뷰를 제가 질문지를 이렇게 한 장을 드렸더니 이 보세요. 보이세요? 이거 카메라에 안, 안 잡힐 수도 있겠다. 이게 지금 다 태그 이렇게 붙여가지고 답변 막 형광펜으로 칠해가면서 약간 사법고시 공부하듯이 이렇게 막 답변을.
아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미국에서는 주마다 협회가 다 있거든요. 변호사랑 판사가 소속되어 있는. 근데 저희는 문제를 일으키거나 그러면 라이센스가 걸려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일부러 정확하지 못한 정보를 전달해서 만약에 클라이언트가 문제가 생긴다 이랬을 때는 저희가 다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것도 있고, 그리고 저희는 일 년에 한 번씩 그 협회에다가 돈을 내야 돼요. 그 돈은 약간 보험 개념으로 해서 협회가 가지고 있다가 그 협회 소속된 변호사가 사고 쳤을 때 그 돈을 손해배상으로 해줍니다. 예, 클라이언트한테.
음.
그래서 이제 저는 항상 조심스럽죠. 그래서 더 맨날 공부하고 또 공부하고. 그래서 부동산법 변호사가 이런, 이 정도로 세법 아는 변호사 거의 없을걸요. 예, 근데 저는 이제 한국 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더 공부를 하고 이제 가지고 온 거죠. 이제 꿀팁 알려드리려고. 뭐 이 밖에도 정말 방법들 많아요. 세금 절세할 수 있는 방법 정말 너무너무 많은데 여기서 어떻게 이걸 다 커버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뭐 감가상각하는 거 이거는 뭐 거의 미국에서는 기본으로 하고요. 임대사업은 이십칠 점 오 년 그거 감가상각 시키는 거 있잖아요. 건물들. 그런 걸로 해가지고 다 할 수 있고, 뭐 수리비용, 뭐 수리비용도 다 마이너스로 다 시키고, 그리고 임대사업을 하면서 변호사를 쓰거나 회계사를 쓰거나 그런 비용들 다 공제되고요. 그리고 재산세 어, 그런 것도 다 공제되고, 임대사업을 하면서 쓰는 뭐 대출 받았거나 이랬을 때 이자 나올 거 아니에요. 이자 그거 돈 내는 것도 그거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그 이자도 다 공제돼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임대사업에 쓰는 돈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자 다 공제되고 세금도 다 공제되고.
하라 이거네, 하라. 투, 투자해라.
어, 그러니까 제발, 예, 제발 해달라고.
임대 공급해라.
근데 이걸 모르시는 분이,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러니까 미국에서 좀 오래 임대사업을 하신 분들은 회계사를 통해 가지고 이걸 다 하셔가지고 다 아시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TurboTax라고 이렇게 혼자 하는 프로그램 있어요. 세금 보고하는 거.
아, 비용 좀 아끼겠다고.
야, 비용 아끼겠다고. 그래서 소탐대실 하시는 분도 많아요. 그래서 음. 저한테 뭐 이런 게 다 있냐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나는 그런 거 받아본 적이 없다고. 그래서 아, 그 어떻게 그동안 세금 보고 했냐고. TurboTax로 했대요. 하지만 미국 정부도 바보가 아닌데 이게 알아서 이렇게 공제 주는 시스템이 아니거든요. 미국 정부는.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공제를 하겠다 해야지 얘네들이 해주는 거지. 미국 정부가 어? 이거 니네 너무 많이 내는 것 같아. 내가 공제 줄게. 이런 시스템이 아니잖아요.
아.
공부 안 해놓고서는 맨날 나한테 사기친다고. 제발 구글 서치 하시길 바랍니다.
노력한다니까 막 슈퍼챗이 들어옵니다.
깽팔님, 저는 한국에서 잘 부탁드릴게요. 새벽님, 미국 가게 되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두 분 다 완전 적폐거든요. 막 지금 여기서 잔뜩 했거든요, 투자를. 그래서 이제 미국 쪽도 이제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왜냐면은 우리가 여기서 세금 터진다고 베트남에 투자할 수는 없잖아요.
아, 근데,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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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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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베트남은 돈이 안 가, 이게. 예.
베트남에 투자하시는 분도 많은데 그것도 되게 위험하다고 봐요. 왜냐면 공산주의 색깔이 짙은 데다가 하면 진짜 잘못하면 그 집 뺏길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외국인은 소유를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현지인하고 같이 소유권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럼 훗날에, 예.
그것도 건물만. 나는 땅이 필요한데.
음, 근데 훗날에 분쟁이 생길 수도 있고 현지인이랑. 그리고 거기는 이제 어떤 법의 그런 테두리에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문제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너무 많고, 달러랑 거기 동인가?
동? 동, 동이었던 것 같은데.
동인가요? 예. 어쨌든 달러가 우세잖아요. 달러로 어떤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도 되게 많아요. 달러를 한국에 가져와 봐요. 이게 돈이 거의 뭐 확 뛰잖아요. 근데 이 돈을 가지고 온다고 해봐요.
깎여, 깎여.
깎이잖아요. 네, 그런 것도 계산을 하셔야 되고, 경제가 정말 힘들어지고 진짜 비관적일 때는 항상 달러가 우세였어요.
<laughs> 깎여. 아이, 당.
그동안 역사를 보면.
우린 달러 사랑해. 우리, 우리 투자자들은 달러지.
네. 네.
예, 우린 달러 사랑해.
그래서 요즘은 그거 기축국가? 그거를 자기네들이 가져가려고 어떤 나라에서 지금 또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잖아요.
<laughs>
<laughs> 네. 미국이랑 맨날 싸우고 있잖아요. 자기네들이 기축국가 하겠다고.
예.
어떤 나라라고는 모르겠어요. 말을 못 하겠는데.
예.
네. 그분들 있잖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지. 말도 안 되는 얘기지.
네, 자기네들 가져가겠다고. 근데 이미 오일이랑 이런 거래 자체가 뭐 달러로 하고 있으니까 그게 불가능하죠, 아직까지는.